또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그죠? 세상에 이렇게 감사할 수가 있나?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셨지? 자, 지금부터 저희가 만두만두 만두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근데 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만두만두만두 만두, 만두 하면 만두만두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만두만두만두 만두, 만두. 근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계시데요 만두만두만두 만두. 뭐 편하신대로 하세요. 그죠? 허기 네, 뭐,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죠? 뭐, 만두만두만두 만두 해도 돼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 뭐, 정답이가 없어요. 기능자꾸 안 흔들면 요네 좋아요. 아 뭐든 해주시면 돼요. 그 저희가 흔들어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빨짝 빨짝 흔들어요. 감사해요, 아, 감사해요. 근데 혹시 만약에 카메라 좀 무거우신 분들은 손목 아프니까 안하셔도 돼요. 하실 분들만 하시고 편하신 대로 정말 자유예요. 강요하는게 아니에요. 자유, 예, 자유, 자유, Freedom, 호네 <laughs> <laughs> 자유롭게. 즐겨주세요. 네, 그럼, 가볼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o e Colombia, h i s No, it's Let me e Very, very d l i c i o u s 자, 지금부터 만두 만두 해보시가실 거예요. 아니면, 자, 저희 찍어주시면 감사할게요. Mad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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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ell you 역시 한 아, 원랜 체력 끝내줬어. 하다 보니까 되게 응. 되네요. 이제 마지막 너무 힘들다. 이제 아 네. 내가 미쳐 정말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아 하지만 너무 힘들지만 그랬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아, 나도요. 아 아니죠? 좋았다. 자, 이제 그거 아, 해야 돼요. 아, 오케이. 자, 아, 이제 아 이제 빨리. 이게 뒤에 이거 알아? 뭐야 동작까지? 예? 아, 아 그래 뭐라 고래사 동작. 몰라? 사 동작이야? 아, 원 동작, 추 동작 알아? 예? 추 <laughs> 동작이야? 아, 어, 원 동작은 기억나지. 당연히 워스 원. 거야? 원동작 원동. 그냥 투동작이 소동작 네 투동작 네? 투야 어. 어. 원이니까 투가 있을 수 있잖아 아 원투 아 어, 그렇지 어. 하세요 제가 아이가. 배워야 돼 아, 배워요 자네 봐봐 시 배움의 길은 끝이 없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 시작 원동작 투동작 앞들 아, 이렇게 해도 돼 어. 투동작 투동작 쓰리 네. 동작은 사분의 삼 바퀴만 도는 거야 네4분의삼 바퀴만 쓰리 동작 쓰리 아 3분에 3만 돌았으니? 어, 자투를 앞으로 봐서 여기서 4분의 3만 돌면 아, 여기잖 아, 오케이? 아, 네. 야 이리로 돈거 아니야? 이리로 돌았지 아그랬다어 알았다 <laughs> 이렇게 돌았어? 응. 진짜? 알았어 그래 여기 3동작 그리고 4동작은 한글로 해야 돼 왜냐면은 사랑을 하거든 사랑해 <laughs> 네가 시작한 거야. 에? 네가. 다 너, 어, 다 너, 뭐? 덕문이야 네가 시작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약간 뭐 그런 거예요, 뭐. 아, 뭐. 에이 막 아, 진짜. 아, 니 진짜 했어, 저 정말. 짰지, 짰지. 아니 뭐 짰다 뭐 짰지, 짰다 뭐짰 짰지 여기서. 저번 짠어? 시간, 저번 시간이래. 이 <laughs> 공간에서 <laughs> 그 <속도가 웃음> <없어. 웃음> 다 하는 거야? 어. 어 그래요? 그럼. 어다 어, 해. 오케이. 어. 어, 아니 근데 그러니까 네가 오늘 오 만들면 돼 여기서 오 오. 아니, 잠깐, 이거 아 잠깐 그 불지가 먼저 배운걸 배운 해봐야지. 아그거 없을 거 시장에 가면 그런 거아직죠아그렇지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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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번에 어, 가면 또 맛있을 그러에 달라지죠. 자1 2 3 4 w o t 됐어요. 오, 오. 오는 오는 뭐할 거야. 오요? 성희옥 씨 만들까? 근데, 오, 근데 연기를 열심히 하면 다분명이 오. 오. 으니까 여기 손이네. 좋았을 텐데. 이게거 뭐냐고 의미가. 이건 의미가 뭔데요? 이게 인데그 연기를 열심히 요나이 나쁘지 않지. 어, 잠깐만. 1, 2, 3 <목소리> 4, <목소리> 4? 4? 야 이거 왼손으로 해 4? 4? 손으로해 4? 4? 4? 4? 4? 오 오오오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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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는 거 4? 4? 4? 하는 거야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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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아어 그래, 됐어. 어, 됐어, 됐어 어, 그래, 그래 이게 뭐, 어려운 거 아니지? 자, 벌 마지막이예요? 자, 리 시작 잠깐, 잠설이라고 어? 리허설이야? 어, 왜? 알았어, 해 자, 아, 자, 할줄알것 같아, 시작 원투 투, 투, 쓰리 포오뭐 리허설 때 이런 거 어떻게 하 했어 다시 리허 시작 어? 시작, 네원투 쓰리 4 5 3요 안녕히 세요 진짜 하는 거요아 그래요? <laughs> 진짜 dentro. 아 때려 때리지 때리아 너무 좋아요 가자 아, 아, 갈게요 진짜 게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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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시작 1 2 3 4 5 4 5 안녕하세요! <목소리나> <목소리나> <목소리나>